자, 오늘 5월 30일 시장 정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개강이죠. 오늘 저녁 8시가 개강입니다. 또 신청 안 하신 분들, 오늘 매도의 고수 저녁 8시에 강의가 있으니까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오늘 신청하셔가지고 저녁에도 우리 같이 한번 공부의 불을 한번 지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일단은 말씀을 일단 해드리고 시장 바로 보도록 하죠. 자, 오늘 우리 시장은 우리가 이전에 얘기를 했던 대로 약세 움직임 계속 좀 지속이 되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오늘 지금 현재 시간이 2시 37분 가리키고 있는 가운데 코스피 시장은 오늘 1.29% 정도 조정을 받아주고 있고요. 코스닥 시장은 현재 0.63%, 0.63% 조정인데 사실 알고 보면 지금 4주 동안 지금 조정을 받아주고 있어요. 그래서 아마 시장 안에서 그냥 매매하시는 분들은 최근에 시장 자체가 그다지 썩 이쁜 시장은 아니지 않나, 뭐 이런 생각도 일단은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미국에서 나오는 얘기들이 사실 조금 심상치 않은 것도 사실인데, 지금 미국 다우존 산업지수의 경우에는 지금 한 1% 정도 하락을 하면서 계속해서 낙폭을 좀 키워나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미국은 어떻게 보면 기술주들이 시장을 조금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다우존스는 좀 정신이 없습니다. 물론 이번에 엔비디아가 이제 10분의 1 분할하고 난 다음에는 다우존스 안에 포함이 될 수도 있겠다, 뭐 그런 얘기들도 일단 있습니다만은 어쨌든 좋지 않은 그런 모습이 일단 보여주고 있죠. 미국 연준에서는 경기 동향 보고서, 이 경기 동향 보고서, 미국 연준의 경기 동향 보고서의 표지가 베이지색입니다. 그래서 미국의 연준의 경기 동향 보고서를 우리가 보통은 베이지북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여기서는 일단은 미국 경제가 완만하게 지속적으로 좀 성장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요. 단지 이제 성장은 하고 있는데 미국 7년물 국채 입찰이 좀 좋지가 않았어요. 좀 많이 부진했고, 국채가 입찰이 부진하면 어떻게 해줘야 되겠어요? 이자를 더 줘야 되겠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10년물 금리가 4.5%를 다시금 넘어서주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31일 날 PCE 물가, 미국입니다. PCE 물가 지수도 일단 나올 걸로 보이고 있는데 아마 이것도 좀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라고 지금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걸 통합적으로 일단 보게 되면 10년물 국채 수익률이 올라가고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시장 금리 자체가 일단 상승한다라는 얘기가 되니까 이건 조금 부담스럽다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미국이 완만하게 성장하고 있다, 성장하고 있고 금리도 올라가고 있다라는 얘기가 일단 나오면은 사실은 성장을 하지 못하면은 금리를 낮출 요인이 일단 됩니다만은, 왜냐하면 금리를 낮춰서 미국 경제를 조금 살려야 되겠다 이런 식이 될 건데, 미국 경제가 여전히 괜찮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계속해서 지금 늦춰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 부분이 계속해서 뒤로 늦춰지고 있다라는 부분들 때문에 시장은 어떻게 보면은 강세 움직임을 못 보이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9월 달은 날짜를 하나 기억을 하고 가야 되는 게 있죠. 9월 18일 날짜를 하나 기억을 해 두시는 게 일단 좋은데, 9월 18일 날이 이제 미국 금리 부분에 대한 발표 날입니다. 지금 보면 지금 금리 인상에 대한 얘기들은 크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닙니다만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계속 좀 낮아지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죠. 지금 미국의 금리가 이제 5.5잖아요. 그렇죠? 5.5이기 때문에 여기에 위치를 하고 있는 건데, 원래 이제 전주 같은 경우에는 금리가 그냥 동결될 가능성이 39%밖에 안 됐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금리 동결에 대한 의견 자체가 53%까지 지금 올라와 있고요. 금리가 25, 25bp 정도 인하된다라는 얘기가 지난주에는 51% 정도가 되는데 지금은 40%까지 떨어졌습니다. 요것만 놓고 보면은 현재로서는 금리가 인하되기보다는 동결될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 시장에서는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시장을 조금 불안하게 보는 이유들 자체가 이제 바로 이러한 이유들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을 일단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참고 일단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국 경제 성장률 얘기가 일단 나왔습니다. 중국 경제 성장률이 기존에 이제 4.6% 정도 성장할 것으로 2024년도에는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했었는데, 보니까 5%까지 일단 성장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2025년도의 성장률도 원래는 한 4.1% 정도 성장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4.5%까지 일단 성장 가능하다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부분들 때문에 최근에 이제 중국 쪽으로 자금 이동이 조금 보이고 있다라는 것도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미국에서 이렇게 이제 금리에 대한 불안감 자체가 일단 생기고, 최근에 이제 S&P 500 기업들 중에서 거의 한 87%, 80, 90% 정도가 이미 실적 발표를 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본다면, 시장은 이제는 다시금 기업 실적에서 거시 지표로 아마 옮겨갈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은 하고 있어요. 그런 부분들 때문에 우리 시장의 종목군들이 지금 못 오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추세 전체적으로 한번 잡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코스피 시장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전에 이제 저점을 잡아주고 난 다음에 상승으로 일단 방향성을 잡아서 올라가고는 있는 중입니다. 완만하게 이렇게 상승 추세가 하나가 있고요. 여기서 올라가는 추세가 하나가 있는데 요게 지금 약간 좀 애매해져 있는 상태죠. 고점 부분이 이미 일치가 되어 있는 그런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시장은 패턴으로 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패턴으로 봤을 때 저점 수준은 여기로 지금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수 기준으로 여러분들 하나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것은 2553포인트 기억을 해 두시고, 이번 조정 자체는 2553포인트 언저리까지는 조정받을 가능성을 일단 열어두고 있습니다. 2553포인트면 지금이 이제 아래쪽으로 한 90포인트 정도가 일단 남아있는 그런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빠르면은 다음 주 초 빠르면은 다음 주 초 정도 되면 시장이 다시금 반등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그 부분 여러분들이 기억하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 그림 확인했네요. 확인했다 1번 한번 확인해 주시고, 확인하셨죠? 패턴으로 갈 가능성. 근데 패턴으로 간다고 무너지는 건 아니에요. 그렇죠? 우리가 지속형 패턴이라고 생각을 하면 주가가 오르고 난 다음에 이제 패턴이 이전 고점까지 지금 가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2553포인트까지 빠지면은 이거는 직사각형 패턴 정도 일단 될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나쁘지 않죠. 그렇죠? 그럼 만약에 얘가 이전 고점까지 가지 못, 이전 고점까지, 이전 저점까지 2553까지 안 밀리고 바로 반등이 이번 주에 나오게 되면 나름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일치시키는 강세, 상승 직각삼각형 그런 패턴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이 완전히 무너졌다, 끝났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보는 건 아니다. 여전히 이제 시장은 2553포인트가 깨지기 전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다는 거니까, 그쵸? 2553포인트가 깨지기 전에는 완전히 시장 무너진 건 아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가지고 가도록 하고요. 2553포인트가 깨지면 이제 그때부터가 머리가 좀 많이 복잡해지겠죠. 2400을 하회할 가능성이 그때는 생깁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시나리오별로 일단은 전략을 세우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뭐 좀 짧게 우리가 전략을 세워본다면 여기 지금 떨어지고 있는 요 추세 있죠? 떨어지고 있는 요 추세만 돌아서면은 그래도 패턴이 만들어지는 그런 국면이 되기 때문에 그때는 좀 공격적으로 한번 해볼 생각도 있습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여러분들 전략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너무 급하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코스닥 시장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닥 시장 장기 흐름을 보게 되면 코스닥 시장은 추세가 먼저 좀 꺾여 있는 모습이죠. 위에서부터 시작되는 추세를 보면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은 뭐 하락 추세 내에 있다 이렇게도 봐줄 수가 있는데, 이전에 추세가 깨진 거는 사실 이때부터 추세가 깨졌죠. 8월 16일, 작년 8월 16일부터 추세가 깨졌고, 고점을 낮춘 것은 사실은 9월 10일부터 고점을 낮춰주는 그런 모습이 일단은 보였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주가가 패턴으로 지금 움직이고 있다 이렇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쉬운 부분은 이번 패턴 상단까지 못 올라가고 꺾이고 있는 부분 조금 아쉽고요. 패턴 하단에서 올라가고 있는 요 상승 추세선, 요 추세를 보게 되면 이탈했습니다. 그렇죠? 이탈을 했고, 최근에 이제 반등했던 부분도 이제 되돌림 끝나고 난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무너지고 있는 모습이라서 썩 이뻐 보이지는 않습니다. 참고 일단 하시고, 단지 코스닥은 거래소보다 지금 조금 더 흐름이 별로 좋지는 않은 걸로 보이는데 먼저 조정을 받긴 했죠. 824포인트 정도를 일단 보고 있고요. 824. 채팅창에 824라고 칠까요?
824가 깨지면 한번 와장창 할 수 있습니다. 와장창 할 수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빠르면 내일, 내일이나 아니면 다음 주 초반에 반등이 일단 나와주기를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리고 반등이 나왔을 때 얘는 추세선 잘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요 추세선입니다. 자, 요거 까만색으로 제가 표시를 한번 해드릴게요. 위에서부터 떨어지는 추세선이 아니고 요 까만색 추세선만 돌아서면 일단 됩니다. 까만색 추세선만 돌아서면 다시금 박스권 상단 언저리까지 올라갈 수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양대 시장 일단은 계속 분석 일단은 마무리됐다, 정리가 되었다라고 하신 분들은 오케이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케이 한번 쳐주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우리 시장 지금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 한번 보도록 하죠. 시장 안에서는 이제 우리가 종목들 공략하는 부분이 요즘은 굉장히 재미나게 공략을 하고 있지는 않아요. 단지 이제 여러분들한테 계속 언급을 해드리고 있는 부분들 중에 하나가 기본적으로는 화장품 관련된 부분은 계속 보셔도 좋겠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요. 오늘 한국 콜마도 그렇고, 그 다음에 최근에 마녀 공장도 다시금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도 나타나고 있고요. 그거 외에도 오늘 검색식에 보니까 한국 화장품 제조도 계속해서 강세 움직임, 코스메카 코리아도 계속 강세 움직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쪽은 어떻게 보면 시장이 아까 얘기할 때 금리라든지 하는 부분에 대한 불확실성에 대해서 언급을 해드렸는데, 이 불확실성에 대해서 조금 피해갈 수 있는 종목군들 쪽으로 지금은 강세가 나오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도 드니까 여러분들 그 부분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대주전자 재료는 어제 우리가 공략을 시작을 했죠. 오늘 14% 지금 상승을 해주고 있는 모습입니다. 어떻게 되었든지 간에 잘 피해가 볼게요. <laughs> 잘 피해가 보도록 할 테니까 잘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은 좀 특이한 종목들 중에 하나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바로 제이엘케이 정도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종목들 흐름을 보게 되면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에는 보도록 하죠. 최근에 이제 많이 빠졌습니다. 39,000원부터 시작을 해서 8,000원까지 주가가 좀 많이 하락을 했었고, 하락하고 난 다음에 최근에 일단 추세가 전환이 되고 있는 모습인데, 사실 오늘은 18%, 20% 이렇게 뜨다 보니까 공략하기가 쉽지 않은 건 사실입니다. 사실인데 최근에 흐름을 보게 되면 주가가 많이 빠지면 여러분들이 보셔야 되는 건 거래 보셔야 돼요. 채팅창에 거래라고 치시고 거래를 보다 보면 최근에 거래 터졌던 부분이 바닥에서 거래가 굉장히 많이 좀 동반이 되고 있는 모습이 보여주고 있어서 의미가 있지 않나 이렇게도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요거 의견도 한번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의견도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지금 보면은 아직까지 특별한 의견 자체가 보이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제이엘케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미국 쪽 모멘텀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이엘케이 부분에서 CT 기반의 대혈관 폐쇄 진단, 요걸 이제 AI로 일단 AI 솔루션으로 일단은 진행을 하는 그런 부분인데, 제이엘케이 LVO의 FDA 허가 서류 제출 소식이 지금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으니까 한번 기대를, 이 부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걸로 보이고요. 일단은 2024년도 6월달, 늦어도 6월달에는 허가가 판가름 날 것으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두 번째로 뇌졸중 진단 플랫폼, 이 부분도 지금 출시가 되어 있죠. 이것도 미국에 진출이 지금 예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일단 향후에도 모멘텀은 조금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장 안에서 여기에 대해서 좀 기대가 있는 걸로 보이니까 참고 일단 하시고, 개인적으로는 이렇게도 생각이 듭니다. 앞서서 말씀해 드린 것처럼 전체적인 경기가 지금 좋은 건 아니에요. 전체적으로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실적이 난다든지, 경기가 안 좋다라고 하더라도 모멘텀이 생길 수 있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더 집중을 하시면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화장품 안에서 오늘 애경삼 역시 화장품 중심으로 계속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파마리서치도 계속 강세죠. 그래서 화장품 관련된 부분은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권 안에 넣어두시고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그 외에 남은 종목군들 HD 현대마린솔루션 좀 움직임을 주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은 현대마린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관심을 가지고는 있습니다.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요 떨어지고 있는 추세에 돌아서면은 하려고 생각은 하고 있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나머지 종목군들, 특히 이제 금호석유는 저번에도 얘기를 했다시피 value 프로그램 안에도 충분히 관심을 받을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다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으니까 참고하셔가지고 같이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코스닥 안에서는 종목들 중에서는 오늘 심텍 강세 움직임 좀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제이시스 메디칼 강세, 리가캠 바이오 강세인데 리가캠은 아직은 좀 빠른 것 같고, 펄어비스가 이번에 이제 검은 사막 중국 진출 부분에 대한 얘기가 나오면서 시장 안에서 매기가 조금 몰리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최근에는 옆으로 지금 그냥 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관심 종목으로 한번 잡고 타이밍이 나오면 한번 관심 있게 보셔도 나쁠 것 같지는 않고요. 요 ENF 테크놀로지라는 종목이 있는데 요건 조금 묘하게 움직임을 묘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최근에 기관들이 굉장히 좀 강하게 매수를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등락이 굉장히 심해요.
등락이 굉장히 심해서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그냥 쉽게 할 수 있는 종목은 아닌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는 사놓고 그냥 놔두면은 수익 날 수 있는 그런 종목이 아닌가. 등락을 생각하지 말고 일단 사놓고 놔두면은 충분히 뭐 수익 날 수 있는 종목이 아닌가 이렇게도 생각이 드니까, 오늘 종목들 안에서는 앞서서 이제 얘기를 했던 지금 얘기 말씀해드리는 ENF 테크놀로지 타이밍 한번 보시면은 나쁠 것 같지 않다. 그리고 JLK도 타이밍을 한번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쉽지가 않습니다. 쉽지가 않을 때는 사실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해요. 시장이 돌기 전까지는. 근데 그렇게 하시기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또 이렇게 흐름 잡는 종목들 계속 좀 언급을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런 종목들 안에서 여러분들 한번 타이밍 잘 잡아보시면은 좋을 것 같네요. 우리 모두 화이팅 한번 치면서 화이팅 한번 치면서 또 힘을 한번 내보도록 하고요. 지금 하고 있는 기술적 분석에 대해서 조금 심도 있는 교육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 한 번 더 말씀해 드립니다. 항상 이제 개강하고 난 다음에 들어오신 분들이 있는데 개강할 때 들어오세요. 02-3490-4521. 그리고 요번 매도의 고수 요 강의는 이제 요번 강의가 마지막이니까 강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화이팅입니다.